안녕하세요. 뉴읽남티비입니다. 최근 일본에서 이십 년 동안 일본의 임금 상승이 영 점 사 퍼센트, 한국이 사십삼 점 오 퍼센트로 임금 역전이 된 상황에 대한 기사가 났습니다. 해당 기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빅맥 지수. 이 기사에 따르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빅맥 지수를 사용하여 일본의 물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일본의 빅맥은 삼백팔십구 엔으로 쉰일곱 개 국가 중 삼십삼 위에 해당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일본의 빅맥은 삼백팔십구 엔 삼 점 삼팔 달러로 쉰일곱 개 국가 중 삼십삼 위입니다. 한국은 사백사십 엔 삼 점 팔이 달러로 이십칠 위, 중국은 사백사십일 엔 삼 점 팔삼 달러로 이십육 위, 태국은 사백사십이 엔 삼 점 팔사 달러로 이십오 위로 나타납니다. 이는 이미 태국, 중국, 한국보다 저렴함을 나타냅니다. 상위를 보면 삼 위 미국은 육백육십구 엔 오 점 팔일 달러, 이 위 노르웨이는 칠백삼십육 엔 육 점 삼구 달러, 일 위 스위스는 팔백사 엔 육 점 구팔 달러로 일본과는 이 배 이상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물가와 임금의 상관관계. 일본이 물가는 상대적으로 낮지만 임금은 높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기사는 구매력 평가를 통해 국가 간 물가 수준의 차이와 임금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가가 낮더라도 임금이 낮으면 생활 수준이 높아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현재 일본의 임금은 한국보다 낮다. 일본이 저렴한 것은 물가만이 아닙니다. 일본은 이탈리아에 이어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에는 한국에도 뒤처지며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코로나 충격의 영향으로 이천이십 년에는 최하위가 되었지만 이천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는 일본이 이탈리아보다 낮은 임금이 됐습니다. 장기간 동안 임금이 오르지 않은 국가는 일본과 이탈리아 두 나라뿐입니다. 일본은 영 점 사 퍼센트, 이탈리아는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다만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는 이 점 오 퍼센트로 이천 년부터 이십 년 동안 실질적으로 인상 없는 상태였음을 나타냅니다. 반면에 미국은 이십오 점 삼 퍼센트, 캐나다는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영국은 십칠 점 삼 퍼센트, 한국은 사십삼 점 오 퍼센트로 세계 각국의 임금은 우상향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일본의 경제가 장기적으로 정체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이 차곡차곡 임금을 올리는 이유 중 하나는 최저임금을 단계적으로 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의 인상률 평균을 보면 칠 점 이 퍼센트로 더욱이 이천십팔 년부터 문재인 정부가 십 퍼센트를 넘는 상당한 최저임금 인상을 실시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저렴한 인건비로 버티던 중소기업은 상당수가 사라지고 실직자도 증가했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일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전체 국가의 임금 상승에 기여한 측면도 있습니다. 이 기사에 관한 댓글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월급이 오르면 가격 인상에는 어느 정도 관용을 가질 수 있다. 그러나 월급이 오르지 않고 물가와 세금만 올라간다면 불필요한 소비를 자제하는 것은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당연한 선택이다. 월급이 오르면 소비가 활발해지고 기업의 실적이 향상되며 이 과정에서 물가도 상승하는 것이다. 경제의 좋은 순환의 시작점은 반드시 월급의 상승이어야 한다. 당연하겠지만 가난한 상태에서는 어떤 정부나 기업이 말하건 많은 물건을 살 수 없다. 현재의 일본은 엔화 가치 하락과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전체적으로 가난한 상태에 있다. 기시다 총리는 세수가 줄어들면 세금을 올리면 회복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월급이 쉽게 오르지 않는다면 감세를 실시하여 소비를 촉진하고 경제를 지원해야 하는데 놀랍게도 정부는 그 반대를 하고 있다. 대다수의 국민이 하면 경제가 출산될 것으로 예상되는 절약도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는 하지 않을 수 없다는 참을성 대결의 모습으로 변하고 있다. 나라는 천천히 몰락으로 향하고 있다. 일본 정부와 재무성이 일본의 지디피 증가를 억제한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원래 통화 가치는 일정하지 않으며 기본적으로 경제 성장에 따라 통화 가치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물가와 임금이 상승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일본은 지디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기에 재무성이나 정부가 세금을 인상하거나 세금이 아니더라도 국민 부담을 늘리는 방향으로 정책을 펼쳐와서 통화의 움직임을 억제해왔습니다. 무역을 하고 있는 이상 다른 국가의 인플레이션에는 어쩔 수 없이 휘말리게 됩니다. 일본도 그에 뒤따라가지 않으면 선택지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최종적으로는 국가의 산업이 파괴되고 안보도 위협받을 것입니다. 디플레이션으로 인해 경제가 계속해서 축소되는 것은 문제이지만 싸고 좋은 품목이 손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결코 나쁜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환율이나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지 않으면 실질 숫자를 비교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임금의 상승은 좋은 일이지만 결국 전체 물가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미국의 점심값이 삼영엔이 보편적이라는 환경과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지입니다. 물건이나 자산의 가격이 상승할 때는 대체로 힘 있는 사람들에게 돈이 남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는 많은 빚의 실질적 부담이 경감되는 경우입니다. 일본 기업이 문제야. 내부적으로 남겨둔 재원을 직원들에게 환원하지 않아 몇십 년 동안 일본인의 평균 연봉은 변동이 거의 없어졌어. 역시 직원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주고 전체 일본에서 소득을 높이지 않으면 경기가 좋아지지 않을 거야. 세수도 올라가지 않아. 또한 가족을 더 잘 부양할 수 있는 수입을 제공하지 않으면 고령화 사회의 문제도 개선되지 않을 거야. 미래에는 돈을 벌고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아이들이 더 많아지지 않으면 경기가 좋아지지 않을 거야.